쉽고 재미있게 실천하는 제대로 된 건강정보, 오늘의 선루션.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따봉. 아우, 좋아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현대인들이 보면 오랜 좌식, 앉아있는 생활로 무리가 오는 게 척추거든. 골반, 목, 이런 데가 다 문제가 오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앉아있더라도 건강해질 수 있을까? 여기 관한 특별한 선물을 주는 시간입니다.
네, 박사님께서 이제 척추 건강 관련 책도 뭐 출간을 하셨고, 그리고 중앙일보도 기사에도 나셨는데, 박사님께서 뭐 오랜 시간 임상을 통해서 닥터 선 스파인이라는 척추 경혈 마사지 베드도 개발하셨잖아요.
예, 예. 아, 나왔죠. 예. 대박 났죠. 예. 또 척추를 제가 오래 연구해 보다 보니까요, 햇빛 쐬고 뭐 청국장, 청열주스 내지는 뭐 반신욕, 족욕 다 좋은데 척추가 여러 가지 문제점 때문에 나이가 들게 되면은 문제가 오거든요. 두 발 달린 동물이다 보니까 나이가 들면 중력 때문에 어깨, 허리, 무릎이 탈나고 또 심장보다 높이 있는 머리 쪽에 피를 보내야 되고 가장 멀리 있는 발까지 올리고 하다 보니까 이게 어떤 인체 시스템 자체가 문제가 와요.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자율중추 말초신경이 인체의 모든 걸 주관하고 있는 99%거든요. 자율신경에 의해서 모든 것이 고혈압, 당뇨, 고지혈, 중추신경에 의해서 이제 뇌에서 오다를 받아서 조율하게 되어 있고, 말초신경, 이게 손발 움직인다든가 전체 흐름이 이제 척추에서 오기 때문에 제가 보니까 90%가 척추만 잘 자극해도 우리가 100살까지는 질병의 예방 치료가 가능하다는 책을 쓰게 됐죠. 그런데 우리 국민들은 요즘도 보면은 옛날하고 달라갖고 그래도 소파라든가 식탁이 많이 보급이 되다 보니까 좋아지고는 있지만은 전통적으로 좌식 문화가 내려오면서 척추와 골반 건강에 최악의 수준 환경이 오랫동안 노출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50대 이후에는 좌식 생활을 오랫동안 경험을 하셨던 분들은 지금이라도 척추 건강에 신경을 쓰셔야 하고, 젊은 분들도 요즘은 너무 오래 앉아있고 그 다음에 너무 자세가 안 좋기 때문에 경각심을 갖고 이 영상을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제가 역시 뜨끔했는데요. 집집마다 소파 없는 집 없잖아요, 박사님.
그렇죠.
그런데 소파를 등에 기대고 <laughs> 이렇게 앉아서 왜 바닥에 있는 테이블에 이렇게 앉는 건지, 이렇게 보는 건지.
네, 땅에 앉아있죠. 네, 맞아요. 그게 편하잖아요.
등 기대고 <laughs> 이렇게 좌식 생활을 하고 있는 건지.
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맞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특히 아직도 좌식 생활을 많이 해요.
네.
그래, 그게 이제 척추 건강에는 좀 치명적일 수가 있죠.
그렇군요.
한국 성인은 하루에 한 9시간을 앉아서 생활한다 그래요. 청소년들은 뭐 11시간 이상이 되겠죠. 먹고 자는 시간 빼고는 앉아서 공부를 해야 되고 해야 되니까.
네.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도 이제 의자병이라서 sitting disease라는 용어를 병이 되어버렸어요. 만들어버렸어요. 의자병이라고. 공식적으로 제시하면서 좌식 생활의 위험성을 굉장히 경고하고 있는데요. 오래 앉아있는, 물론 의자에 앉아있으면 좀 덜하지만 특히 맨바닥에 앉는 거는 치명적일 수가 있어요. 허리 부담이. 이게 높이가 낮잖아요, 중력이. 그래서 오래 앉아있게 되면 척추라든가 골반, 그 다음에 나온 어깨라든가 목이 변형이 와요. 그래서 이것이 진짜 다양한 질병, 뭐 치매, 암뿐만 아니라 뭐 비만, 모든 성인병 원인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척추 건강을 위한 첫 번째 선루션 뭐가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데요. 제가 뭐 한 15년 전부터 하고 강조하고 있는, 인간은 앉아있는 시간이 많을수록 병이 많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는 앉아있다 보면 누워있게 됩니다. 이 습관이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더 이제 나빠지기 때문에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고 50분, 한 10분 정도 서서 걷는다든가, 오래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는 게 좋아요. 그래서 학교 공부도 40, 50분 하고 10분은 쉬게 돼 있잖아요. 그 습관이 맞는데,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게 안 되면 낮에라도 반드시 밥을 먹고 점심시간에는 햇볕을 걸으면서 걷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걷게 되면요, 척추 주변 근육을 강화해서 골반이라 척추를 튼튼하게 지지해주고 골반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햇볕은 알다시피 비타민 D 합성을 돕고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줘서 골다공증 예방에도 굉장히 효과적이거든요. 햇볕을 반드시 쬐면서 걷기는 척추와 골반 건강은 물론 온몸을, 전신을 튼튼하게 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박사님, 좀 청개구리 같지만 밸런스 게임으로 그렇다면 척추 건강에 더 안 좋은 게 더 오래 누워있길까요?
네.
더 오래 앉아있길까요?
오래.
굳이 하나 꼽자면.
그런데 이제 앉아 있는 것도 허리는 더 부담을 더 주는데요. 누워 있는데 그냥 누워 있으면 괜찮는데 이거 빼딱하게 누워 있잖아요. 그러면 목에 부담을 줘요. 앉아 있으면 허리고, 이렇게 누워 있는 것도 이렇게 그냥 일자로 누워 있으면 허리, 목 건강에 좋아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자세가 안 좋은 상태에서 옆으로 눕는다든가 목에 부담을 목에 주기 때문에 너무 오래 앉아 있는 것도 너무 오래 누워 있는 것도 빼딱한 거는 무조건 한 1시간 4, 50분 지나면 한 5분, 10분 정도 스트레칭 해주고 걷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두 번째 뭐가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게 스트레칭입니다. 이게 굳어 있거든. 오래 한 자세로 있게 되면은 이제 근육뿐만 아니라 근막뿐만 아니라 신경이라든가 혈액 흐름 다 굳어지기 때문에 뭉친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척추와 골반의 유연성을 높여주거든요. 뻣뻣했던 척추와 골반이 유연해지게 되면 통증 완화는 물론이고 자세 교정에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개발했기 때문이 아니라 정말적으로 저는 이제 많이 오래 연구, 객관적으로 우리 척추와 골반, 전신 건강에 도움이 주는 것이 바로 닥터선의 선 스파인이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닥터선의 선 스파인이 구체적으로 어떤 효능이 있고 어떤 도움을 주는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음 기회가 생기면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선루션을 한마디로 정리하면요, 척추의 건강은 전신의 건강을 좌우한다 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선루션을 들어봤는데요. 한의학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와 건강 정보가 필요하다면 댓글과 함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사실요, 건강은 우리의 전부입니다. 정확한 건강정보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꼭 만납시다.
만납시다.